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센텀부동산 TV 김영숙입니다. 2024년 10월의 마지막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10월 31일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고요. 오늘 이야기는 동아경제에 실려있는 내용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년 살아보고 분양 전환형 매입 임대 입주자 모집이라는 제목으로 실려 있는데요. 9년간 임대료 거주하다 분양 여부를 선택할 수 있는 분양 전환형 매입 임대주택이 첫 입주자 모집에 나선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는 31일부터 분양 전환형 매입 임대주택 1091채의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30일 밝혔습니다. 매입 임대주택은 정부가 도심에서 주택을 매입하거나 신축해 직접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의 한 종류입니다. 분양전환형 매입임대주택은 88 공급 대책에서 발표됐고 이번이 첫 입주자 모집이 됩니다. 분양전환형 매입임대는 든든전세 유형 그리고 월세형 이렇게 구분해서 모집합니다. 든든전세 유형은 774채로 무주택 가구 구성원이라면 소득 자산 요건과 무관하게 시세 대비 90% 수준의 임대료로 공급합니다. 또 월세형은 317채로 신혼부부 및 신생아 출산 가구 중 소득 자산 요건에 맞는 가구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입주 6년 후 소득 자산 요건에 맞는 입주자는 분양 전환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분양 전환의 경우 청약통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분양 전환을 하지 않으면 전세형과 월세형 각각 최대 2년과 14년간 추가로 임대로 거주할 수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